사전투표 과정에서 이상 사례가 잇따라 보고되며 유권자들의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경기 용인의 한 투표소에서는 기표된 투표용지가 사전 봉투 안에서 발견됐고 선관위는 자작극 가능성을 제기하며 수사를 의뢰했습니다. 서울 강남 대치동에서는 남편의 신분증을 이용해 중복 투표를 시도한 선거사무원이 현장에서 체포됐습니다. 이와 함께 전국 사전투표율은 34.74%를 기록, 역대 두 번째로 높은 수치로 나타났으며 전남은 56.5%, 대구는 25.6%의 투표율을 보였습니다. 한편 정치권에서는 유시민 작가의 발언이 파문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는 유튜브 방송에서 김문수 후보의 배우자 설난영 씨를 향해 대통령 후보 배우자 자리는 설씨 인생에서는 갈 수 없는 자리다. 제정신 아니다. 라고 언급했습니다. 이에 대해 여성계와 노동계, 정치권 전반에서 비판이 확산되고 있으며 국민의힘은 여성 노동자에 대한 모욕이자 특권의식이라고 주장했고 권영국 후보도 노동자를 열등하게 본 표현이라며 사과를 요구했습니다. 이에 맞서 김문수 후보는 설난영이 김문수고 김문수가 설난영, 인생에서 갈 수 있는 자리가 따로 있고 갈 수 없는 자리가 따로 있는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준석 개혁신당 대선 후보는 기자회견을 열고 더불어민주당 및 일부 정당들이 자신에 대한 제명안을 추진하고 있다며 이재명 유신독재의 출발을 알리는 서곡이라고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저를 제명하는 것은 물론 언론사 기자들에게 보도 지침을 겁박하고 이른바 민주파 출소를 통해 카톡 검열, 유튜브 검열까지 하고 있다며 죽지 않겠다, 끝까지 싸우겠다고 강한 의지를 밝혔습니다. 한편 이재명 후보는 자녀 논란에 대해 잘못 키운 제 잘못이라고 사과하면서도 과장 왜곡에 대해서는 책임을 져야 한다, 사법적 제재가 따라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극단과 논쟁 속으로 치닫고 있는 대선 정국, 오늘의 심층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매일 아침 가장 중요한 이슈를 깊이 있게 전달드립니다. 지금까지 뉴트럴 프레스였습니다.